승객 여러분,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비행기 여수세계박람회장에 도착합니다.
바다가 숨쉬는 도시, 한때 세계를 만난 박람회장이 이제는 새로운 모습으로 당신을 맞이합니다. 엑스포 디지털 갤러리에서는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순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K-MICE 거점 여수엑스포 컨벤션 센터에서 성공적인 사업을 완성해드립니다. 격조 있는 공연과 강연에 특화된 978석 규모의 행사장 엑스포홀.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가변 공간 구조를 통해 현실로 만들어주는 컨퍼런스홀. 세계적 수준의 회의 시스템으로 중요한 순간을 한치의 오차 없이 완성하는 그랜드홀. 비즈니스 미팅과 소규모 학술회의에 최적화된 16개의 독립적인 회의실이 준비된 세미나실, 전시홀. 다양한 전시와 이벤트가 어우러지는 이 특별한 공간에서는 여러분의 상상력을 펼칠 수 있습니다. 2012년 뜨거웠던 그때의 여수 세계박람회를 다시 한번 느끼고 살아있는 바다와 숨쉬는 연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2012 여수세계박람회기념관. 67m의 전망대를 보유한 여수세계박람회장의 unique venue 스카이타워. 상쾌한 바닷바람이 당신의 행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곳 엑스포 광장. 마이스 산업과 연계할 풍부한 관광 자원이 있는 글로벌 해양 관광 중심 여수세계 박람회장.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여수세계 박람회장 곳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르떼 뮤지엄에서는 기술과 예술이 만나는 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다 속을 그대로 옮겨놓은 아쿠아플라넷. 다양한 해양 생물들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채로운 해양 콘텐츠로 구성된 청소년 해양 교육의 장이 열리는 곳. 여수시 청소년 해양교육원, 해양기상과학관, 전시와 비즈니스, 관광과 레포츠까지 모두 준비된 곳.
사람과 바다가 어우러지고 휴식과 도전이 함께하는 여수세계박람회장. 여수세계박람회장에서 미리 보는 미래 기술과 문화의 만남. 혁신과 창조의 공간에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경험하세요. 대한민국과 대양을 잇는 세계와 함께 당신이 뻗어나가는 그곳, 여수세계박람회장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